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래형 항공 기술과 최첨단 모빌리티를 소개하는 채널 SAF Auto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전세계 항공 팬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 차세대 전술 전투기 2026 아이어 50 파이터 제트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미래적인 스텔스 디자인, 향상된 전투 성능, 그리고 최신 디지털 기술이 집약된 조종석까지 과연 아이어 50은 어떤 전투기이며 차세대 하늘의 주역이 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외관 디자인, 비행 성능, 인테리어, 안전 시스템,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하나도 놓치지 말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비행기 익스테리어, 외관 디자인. 2026 아이어 50의 외관은 첫눈에 봐도 미래형 전투기라는 인상을 강하게 줍니다. 기체 전면은 날카로운 노즈 디자인으로 설계되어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면서도 공격적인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동체 전체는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이기 위한 스텔스 중심의 각진 패널 구조가 적용되었으며 기체 표면에는 차세대 레이더 흡수 소재가 사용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날개와 동체가 하나로 이어지는 blended wing body 구조는 고속 비행 시 안정성을 높여주며 저속 기동에서도 뛰어난 조종 성능을 제공합니다. 공기 흡입구는 S자 형태로 설계되어 엔진 블레이드 노출을 최소화했고 수직 미익과 수평 미익은 고기동 공중전을 고려한 최적의 각도로 배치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이어 50은 4.5세대와 5세대의 전투기의 특징을 동시에 담아낸 진화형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로켓 퍼포먼스, 성능 면에서 2026 아이어 50은 확실한 경쟁력을 보여줍니다. 최신형 터보팬 엔진을 탑재해 강력한 추력과 효율적인 연료 소모를 동시에 실현했습니다. 최대 속도는 마하 1.8 이상, 초음속 상태에서도 안정적인 순항이 가능하며 급상승과 급선회 능력 또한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디지털 fly-by-wire 시스템은 조종사의 입력을 실시간으로 분석해 기체를 최적의 상태로 제어합니다. 또한 장거리 작전이 가능하도록 항속 거리와 체공 시간이 개선되었으며 공대공 임무뿐만 아니라 공대지, 정밀 타격 임무까지 수행할 수 있는 진정한 multirole 전투기로 설계되었습니다. 현대 전장의 복잡한 환경을 고려한 성능 구성은 아이어 50을 실전형 전투기로 만들어줍니다. 뇌 인테리어, 조종석 ampersand 인테리어. 아이어 50의 조종석에 들어서면 완전히 달라진 미래형 전투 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대형 와이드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전면을 채우고 있으며 비행 정보, 전술 데이터, 센서 정보가 하나의 화면에서 직관적으로 표시됩니다. 헬멧 장착형 디스플레이 시스템을 통해 조종사는 고개를 돌리는 것만으로도 중요한 정보를 즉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종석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비행에서도 피로도를 최소화하며 AI 기반 보조 시스템이 비행 상황과 위협 요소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조종사의 판단을 돕습니다. 내부 디자인은 단순하지만 세련된 구성으로 전투 집중도를 극대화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방패 safety features, 안전 기능. 안전성은 I-50 개발의 핵심 요소 중 하나입니다. 자동 충돌 회피 시스템은 지형과 장애물을 실시간으로 감지해 저고도 비행 시 사고 위험을 크게 줄여줍니다. 전자전 대응 시스템은 외부 위협을 조기에 탐지하고 기체 생존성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상 상황 발생 시에는 자동 비행 보조 기능이 작동해 기체 안정화를 우선적으로 수행하며 조종사를 보호하기 위한 최신 탈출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안전 기술들은 실전 환경뿐만 아니라 훈련 상황에서도 높은 신뢰성을 제공합니다. 돈주머니 prices, 예상 가격. 2026 I-50 파이터 제트의 공식 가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전문가들은 대당 약 4천만에서 5천만 달러 수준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가격대는 동급 전투기 대비 상당히 경쟁력 있는 수준이며 운용 비용까지 고려했을 때 해외 수출 시장에서도 큰 장점을 가질 것으로 보입니다. 합리적인 가격과 최신 기술의 조합은 I-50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입니다. 체크 표시 outro 마무리. 지금까지 2026 I-50 파이터 제트를 SAF Auto와 함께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미래적인 디자인, 균형 잡힌 성능, 그리고 첨단 디지털 기술까지 I-50은 차세대 전투기의 방향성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전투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여기는 SAF Auto였습니다. 감사합니다.